네, 안녕하세요. 음, 어, 실시간 하려고 했는데 문제 푸는 거니까 또 모르시면 또 뭐 확인해 보시라고 제가 영상을 지금 찍을까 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씩 풀 건데, 어, 일단 레포트 겸 문제를 풀고 있는데 저도 질문을 좀 풀어봤는데 계산이 복잡한 게 좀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풀시면서 복잡한 거는 제외하고 공지에 보다시피 어, 그 말은 즉슨 여러분들께서 질문을 많이 해주셔야지 <laughs> 그런 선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누가 질문했다는 것은 <laughs> 제가 따로 이야기를 안 하고 보자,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 뭐 일단 그 페이지 페이지 백삼십육 쪽에 보시면 백삼십육 쪽, 예, 돌아갔네. 어, 삼 번에 팔 번이 있습니다. 삼 번에 팔 번. 그래서 아크탄젠트 x의 전체 제곱을 이 적분을 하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일단 레포트 안 하셔도 돼요. 자, 푸는 방법은 사실상 이게 이제 적그적미해야 되거든요. 부분적분. 그래서 이게 반복된 형태가 될 것 같은데 좀 복잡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 이제 x 앞에 상수 있다고 하면 적, 그 다음에 아크탄젠트 그 제곱이죠. 그 다음에 적, 그 다음에 탄젠트 미분하면 일 더하기 x의 제곱에 일, 이 친구를 미분하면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게 아니죠. 이 곱하기 아크탄젠트 x, 그 다음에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그럼 여기서 또 이 친구 두 개가 이제 치환적분이 돼요. 그 다음에 이걸 또 미분을 할 수 있고, 됐나요? 그래서 이게 치환을 하면 dx죠? 얘가 integral t분의 이분의 일에 일에 뭐 dt 돼서 약간 이분의 일의 ln의 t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에서 또 적그정리 적분하면 적 x로 할게요. 그대로 그 요 앞에 이 있으니까 이 날라가는 겁니다. 날라가겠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적 이분의 일 있어야 되나? 맞죠? 적 미분하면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의 dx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또 이거를 또 적분을 하면 뭐 또 아크탄젠트 이렇게 나와가지고 복잡해요. 그래서 반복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요런 뉘앙스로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따로 뭐 요런 거는 이제 뭐 하는 방법만 제가 말씀을 드렸고, 네, 부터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자, 백사십팔 쪽. 어, 페이지 백사십팔 쪽은 어, 제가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무리수, 무리수보다는 이제 적분하는 방법 중에서 그 유리수로, 유리함수? 유리함수라고 해야 되나? 유리함수로 요 친구를 만들면 이제 적분을 이제 보통 우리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일 차식이나 이렇게 뜯을 수 있고. 다시 말해서 무리함수를 유리함수로 변경하는 부분에 대해서 책에 보시면 일 차일 때 그냥 치환이죠. 이 차일 때 앞에 상수가 플러스일 때랑 앞에 상수가 음수일 때, 이 친구는 t의 마이너스 앞에 있는 이 친구의 루트의 x라고 했고, 이 친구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근을 구해가지고 구하는 건데, 아, 예. 결론만 이야기하면 요 페이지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이게 <laughs> 일 번, 이 번 앞에 있어서 단순 치환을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치환해보니까 식이 분수가 엄청 복잡하게 나오더라고요. 음, 엄청 복잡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복잡하기 때문에 에포트도 안 하셔도 되고요. 뭐 따로 뭐 시험에는 지장이 없을 거예요. 음. 시험에 나온다면 시간 많이 걸리겠죠. <laughs> 네, 그래서 무리수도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있네. 다음 백사십사 쪽.
페이지 백사십사 쪽입니다. 어, 일 번, 일 번인가요? 일 번에 사 번. 자, 이것도 하, 해봤는데 이게 안 되더라. 이것도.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x제곱에 더하기 x 더하기 일로 이렇게 되거든요. 맞죠? 그러면 그때처럼 엑스 마이너스 일의 a 더하기 x제곱에 더하기 x 더하기 일의 b 이렇게 해서 이 친구를 통분을 하면 에이엑스의 제곱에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a에 더하기 bx 마이너스 b가 돼서, 이게 맞나? 틀렸죠? <laughs> 여기가 x 더하기 c가 되겠죠? 어쩐지. 그럼 이 아이가 bx 더하기 c가 bx 더하기 c가 x 마이너스 일을 계산하면 bx의 제곱에 더하기 bx가 아니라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bx 더하기 cx 마이너스 c가 돼서 a 더하기 b는 영이 될 거고요. 이 차항입니다. 그 다음에 일 차항 a 마이너스 b 더하기 c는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가 똑같이 영이 되겠죠. 그럼 a 마이너스 c는 일이 될 겁니다. 어, 눈 아파. 그래서 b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a고 그 다음에 c는 이렇게 될 거예요. C는 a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a 더하기 a 더하기 더하기 a 마이너스 일은 영이므로 a는 삼분의 일이 나오고 b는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뭐 c는 삼분의 이인가요? 맞나? 음, 이렇게 나올 거예요. 어, 마이너스네. 음. 그래서 뭐 integral x 마이너스 일은 일에 삼분의 일 묶읍시다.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에 요렇게, 다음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묶었으니까 어, 보자 보자 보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x 더하기에 이 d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적분 가능하죠. 이 문제가 으, 이것도 하, 골치가 아픈데 푸는 게 이렇게 풀어야 되거든요. 제곱에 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뭐 사분의 삼 이렇게 하고, 아니다, 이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걸 미분하면 이엑스 더하기 일 되거든요. 그래서 요 위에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분의 일에 이엑스 더하기 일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에서 어, 봅시다. 더하기 삼 하면 되나? 이렇게 이 아이가. 근데 문제는 이, 이건 치환하면 돼요. 치환. 문제는 이 친구가 이렇게 해야 돼요. 아까 내가 잠깐 보여드렸지만 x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전체 제곱에 뭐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서 뭐 이거를 또 이분의 루트 삼의 어떤 제곱을 해가지고 이게 그 사인 삼각치환 해야 되거든요. 이 복잡해요, 이것도. 복잡하다. 그래서 뭐 이것도 뭐 좀 방법이 있나? 일단 제가 지금 풀었을 때는 복잡해서 요거도 안 해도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됐죠? 다음 일, 칠, 백칠십. 어, 페이지 백칠십일에 사 번입니다. 요거는 쉽죠? 사 더하기 t의 여섯 제곱에 dt. 요거는 루트 사 더하기 x의 여섯 제곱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요거 부분적분 이 아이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부분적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 에프엑스가 되고 요거는 영이 되기 때문에 영. 그래서 그냥 x를 요 안에 집어넣는 거랑 동일한 거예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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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맞죠? 똑같이 이 번 보시면 x의 오에 루트의 일 더하기 t의 네 제곱에 dt. 그럼 이것 또한 야를 f의 t라고 한다면 적분하면 large f의 부분적분 오 마이너스 large f의 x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미분하면 영 마이너스 f의 x이기 때문에 답은 그냥 일 더하기 x의 네 제곱 앞에 마이너스 붙여야 됩니다.
똑같이 일 엑스의 제곱에 루트 일 더하기 t의 제 일곱 제곱이네. 이 친구는 동일하게 야를 large f의 뭐 x의 제곱에 빼기에 large 에프 일인데, 자, 여기서 포인트. 이거를 미분을 해야 되는 거죠? 맞죠? 그러면 이 아이는 에프엑스의 제곱인데 요 안에서 속미분이 돼서 곱하기 이엑스 해주셔야 돼요. 뒤에는 영이죠? 다시 말해서 요 식 자체에 집어넣으면 루트의 일의 x의 열네 제곱 곱하기 이엑스 이렇게 적어주셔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했고요. 그 다음에 백팔십삼 쪽에 백팔십삼 쪽에 일 다시 이 번을 볼게요. 오에서 무한대까지 루트의 y 마이너스 일의 dy 됐나요? 그러면 limit b가 무한대로 갔을 때 integral b에서 오까지 맞죠? b에서 오까지 그 다음에 이게 그거죠. 이상적분. 음. 어, 안되나? 루트의 y 마이너스 일에 뭐 dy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아, 제가 문제 잘못 풀었네요. 풀, 풀면 되죠. 자, 그러면 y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일 마이너스가 될 거고 더하기 일 역수죠. B가 무한대로 갔을 때 더하기 일 그러면 이분의 일 역수 이 곱하기에다가 y에 마이너스 일에다가 더하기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그래서 오에서 b. 그럼 limit b가 무한대로 갔을 때 이 곱하기에 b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에 이 곱하기에 사에 이분의 일 되겠네요. 그럼 이 아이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음, 됐고. 자, limit b가 무한대로 갔을 때 어, 이 곱하기에 b 마이너스 일에 루트 루트 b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사인데 알다시피 얘는 무한대 가기 때문에 안에 이렇게 돼가지고 발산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됐죠? 그 다음에 이백십육 쪽. 이백십육 쪽.
자, 이백십육 쪽에, 이백십육 쪽에 이 번에 이 번을 해볼까 합니다. 시그마 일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코사인의 n파이입니다. 자, 이 코사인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최대치에서 왔다 갔다 됩니다. 맞죠? 그래서 이 친구를 어떻게 한다? 절대 값을 씌워서, 맞나요? 야는 그러면 임마는 뭐가 됩니까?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절대 수렴을 보는 거예요. 절대 수렴. 그럼 야가 어차피 임마가 최대값, 최소값이니까 임마가 일이 돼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된단 말은 무슨 말이다? 아, 야가 뭐다? n분의 일이니까 요 위에 p가 일이죠. 그래서 p급수에 의해서 문제에서는 지금 절대 수렴 발산을 밝히라 했네. 이씨, 이러면 안 되나? <laughs> 일단 이게 발산입니다. 발산. 그래서 절대 수렴이 발산이므로 조건부 수렴을 확인해야 되겠네요. n에 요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면 되나? 근데 어차피 이게 이렇게 하더라도 마이너스하고 다 발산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발산이 될 수밖에 없네요. 답이 발산인 것 같은데 아닌가? 확인해 볼게요. 음, 다음 급수의 절대 수렴, 조건부 수렴 및 발산. 음, 발산인 것 같아요. 발산. 그래 보시면 되고, 다음에 또 뭐죠? 이백 페이지 이백이십일 쪽. 음. 오 번. 일 번에 오 번을 해볼게요. 이백이십일 쪽 일 번에 오 번입니다.
어, 이것도 그 문제가 수렴 반경이랑 수렴력을 구해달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뭐 요거는 마이너스 일의 n에 곱하기 이의 n 백분의 x의 이엔이라고 되어 있죠. 이 친구가 음, 이거 하면 되죠. 비례 판정법 에이엔에 더하기 에이엔 맞죠? 그럼 잘 보세요. 어, x의 이의 n에 더하기 일이고요. 맞나요? 그 다음에 n에 더하기 일 이렇게 됩니다. 곱하기에 역수할게요. 이의 n 팩토리얼이 되고 x의 이엔인데, 자, 요 식에서 x의 이의 n에 곱하기 x의 이입니다. 그 다음 이 친구도 이의 n 이게 전개하면 요거잖아요. 그럼 이거의 팩토리얼이거든요. 더하기 이, 그 다음에 이의 n 한 개 작은 거, 그 다음에 이의 n 팩토리얼. 요 친구가 이렇게 됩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돼요. 됐나요? 그래서 하면 야가 이제 어, 옆에 똑같죠. 약, 누구야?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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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야가 limit 시하면 결론적으로 야가 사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내가 구하는 R은 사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동경. 그러면 수렴 반경이 사라고 해야 되나? 뭐 사가 될 거고. 수렴력은 구간은 뭐가 된다? 절대값 씌우면 마이너스 사랑 사보다 작다고 이야기할 수 있고, 이 판단은 여기에 사 집어넣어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이게 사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나? 애매하네요. 사를 집어넣으면 이엔의 제곱 n. 비교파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수렴 반경은 여기 있는 비례식에 의해서 이렇게 구해주시고, 그 다음 마지막 등호는 어떻게 한다? 야를 이제 집어넣어서, 맞죠? 집어넣어가지고 이 형태를 찾아야 되는데, 어, 앞에가 일단 마이너스 있어서 이게 그거, 그 뭐지? 교대급수 판정법 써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의 n 팩토리얼 사엔 이의 n 교대급수 판정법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제가 좀 더 고민을 해볼게요.
음. 자, 아무튼 수렴 반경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있는 요런 친구를 가지고 그냥 그대로 공식 써서 구해주시면 되는데, 요 밑에 있는 파란 색깔 있죠? 어, 요런 거 계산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음. 어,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 레포트 말고 뒷부분에 요건가? 음, 요거겠다. 그때도 말했지만 그, 그 극좌표? 어. 극좌표계 이중적분은 그때 말씀드렸고, 그거 말고 보자. 이중적분? 음. 그 육 장부터는, 육 장부터, 육 장부터는 최대한 예제, 예제 중심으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음, 그거 하시면 되고, 또 하나 더 있었는데. 아, 그래. 아까 전에 그 맨 처음 풀었던 거. 보자. 이건가? 어. 자, 맨 처음 풀었던 거 보시면, 이 아이가 이일 때는 이게 반복되는데, 만약에 이 아이가 일이면, 일이면 이 아이가 날아가고, 딱 치환을 딱 하면 이게 모양 이쁘게 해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백사십육 쪽에 이 부분이 이라고 해서 제가 좀 복잡하게, 이게 나중에 복잡해서 안 된다고 했는데, 만약 이 친구가 일이라고 한다면 좀 뭐 이뻐서 제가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여기까지 하고, 그래서 지금 보면 현재 저한테 두 분 정도가 저한테 카톡을 보내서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중심으로 제가 문제를 풀었고, 저도 사실 이 있는 문제 다, 다 안 풀어봤거든요. 음, 안 풀어보고 그냥 제가 풀어보고 풀다가 이제 너무 복잡한 거는 제가 지금 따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이따 영상 찍을 때쯤에 또 한 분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요거는 나중에 예, 확인을 해서 따로 영상을 찍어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영상 좀 확인해 주시고, 예, 시험 공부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